자, fx가 지금 몇 차 함수라 나와 있어요?
1차.
1차 함수라 나와 있고 이게 지금 f 몇이 뭐라는 거랑 똑같은 거야?
2가 5.
그럼 1차 함수 그냥 구해지죠. 왜냐면 fx가 1차 함수라는 거는 나는 ax 플러스 b라고 쓸 수 있다는 얘기인데 3 집어넣으면은 3a 플러스 b고 그게 8이란 얘기고 2 집어넣으면은 2a 플러스 b인데 그게 몇이란 얘기야?
5.
그래. 그럼 연립해 보시면은 두 개 빼면은 a가 몇이란 얘기예요?
A. 아, A, 아, 3.
그치. 3 집어넣으면은 b가 몇이란 얘기예요?
마이너스 1.
그럼 뭐야? fx가 무슨 x 빼기 몇이구나?
3x 마이너스.
그래, 이렇게 되는 거고 둘러싸인 넓이를 구하라고 하는 거는 1차 함수 그래프 그려보시면은 얘 y절편이 몇이에요?
마이너스 1.
마이너스 1이고 그 다음에 기울기가 몇이야?
3분의 1.
그러면은 세 칸 간 다음에 한 칸 위로 올라가는 거란 말이에요. 어? 3x 마이너스 1이잖아. 미쳤나 보다. 한 칸 간 다음에 세 칸 위로 올라가는 건 거죠? 맞아요. 그러면은 요렇게 생겼겠네. 요렇게. 맞아요. 요렇게 생겼으면 지금 이 쪼매난 이거 뭐예요? X축과 Y축과 이 직선으로 둘러싸인 요 삼각형. 요 삼각형 넓이를 구하라는 거고, 그럼 밑변. 요 밑변 뭐라고 두면 되겠노?
1.
그치, 밑변이 1이고요. 높이는 X절편인데 여기 몇을 집어넣어야 0이 돼요? 여기 몇을 집어넣어야 0이 돼요?
3분의 1.
3분의 1인가요? 3분의 1. 이해가요? 그럼 뭐야? 넓이는 2분의 1 곱하기 1 곱하기 3분의 1. 할 수 있어야겠죠?